리아! 오늘은 좀 색다른 오프닝을 해봤는데요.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의 애정을 담아 인사를 만들어봤는데 어떤가요? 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옷, 알못 그런 분들을 위해 상의 하나로 정말 다양한 연출, 두 가지의 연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입은 이 상의는 굉장히 보들보들한 니트 가디건과 또 체크 롱 치마를 한번 입어봤어요. 이 상의는 일단 색감부터가 굉장히 환하고 또 겨울에 빠질 수 없는 보들보들한 원단의 가디건인데요. 이게 가디건이기 때문에 잠궈서 입어도 되고 오픈해서 입어도 돼요. 근데 이번엔 제가 체크 치마를 너무 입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맞춰봤는데 어떤가요? 크게 저는 액세서리 없이 이렇게 핀 하나만 꽂았는데도 굉장히 귀여운 코디가 완성되고 상의는 조금 차분하게 한번 입어봤어요. 아까와는 좀 다른 분위기죠? 전에 코디는 조금 여성스러운 차분한 코디였다면 이번에는 좀 발랄함을 한 스푼 탁 담아서 이렇게 핑크 바지와 이렇게 아주 따뜻한 아우터를 입어봤어요. 이런 상의 하나만 있어도 와, 이렇게 다양한 코디가 되구나 싶죠? 제가 바지를 설명해드리자면 일단 좀 골든 원단의 바지예요. 저는 이제 기본 핑크 바지보다는 조금 하체 통통이신 분들은 이런 원단이 들어가면 오히려 조금 날씬해 보일 수 있는 효과도 있고, 근데 골든 바지는 이제 보온성까지 책임져주는 바지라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데, 위에 이렇게 같은 계열의 아우터를 걸쳐주면 조금 통일성도 있고 그래서 깔끔한 코디가 완성되는데요. 이 아우터가 굉장히 도톰해 보이는데 너무 가볍고 또 안에 이렇게 복실복실한 또 네이가 돼 있어서 굉장히 따뜻해요. 조금 더 발랄함을 추가할래 할 때는 이렇게 살짝 뒤집어주면 또 이렇게 또 다른 느낌의 아우터가 되거든요. 같이 활용해서 이렇게 코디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룩은 이제 배색이 들어간 까베기 니트를 입어봤어요. 흔한 베이직한 까베기 니트보다는 이렇게 또 배색이 들어가고, 또한 이제 얼굴이 크시거나 좀 목이 짧은 분들을 위해 이렇게 여기 오픈 카라 형식으로 돼 있어요. 저도 좀 이렇게 꽉 막혀있는 니트보다는 살짝 이렇게 입었을 때 또 이제 셀카도 좀 더 잘 나오고 딱 봤을 때 조금 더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어주더라고요. 말해 뭐해지만 이렇게 아주 쫀쫀한 니트 질감에 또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곡선으로 떨어져서 허리도 잘록해 보이고, 이렇게 배색이 들어간 이 컬러에 같이 이렇게 기모 밴딩 스커트를 한번 입어봤어요. 어떤가요? 같은 니트지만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졌죠? 편한 이제 코듀로이 바지와 코디를 했어요. 좀 이렇게 심심하다 싶으면 저처럼 이렇게 포인트 모자까지. 저는 이 바지를 입으면서 너무 편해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또 화면에서 보시기에도 굉장히 뭔가 낙낙한 사이즈에 또 밴딩도 굉장히 이렇게 탄탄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길이감도 좀 넉넉하게 돼 있어서 저처럼 이렇게 신발을 신고 살짝 걷는 듯한 그 감성을 딱 담아서 좀 센스 있게 코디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정말 상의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들로 준비를 했어요. 그럼 다음 코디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제 니트를 많이 보여드렸다면 또 겨울철에도 굉장히 출근룩이나 좀 격식 있는 자리 아니면 데이트할 때 블라우스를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블라우스 코디예요. 또 이제 다리가 길어 보이는 부츠컷, 겉에 아우터는 이렇게 좀 트위드의 고급스러운 원단이 매력적인 아우터를 입어봤어요. 굉장히 다리도 길어 보이고 밴딩이 너무 편해요. 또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활동성이 정말 우수한 그런 바지라서 제가 입을 때 너무 편하더라고요. 타이가 따로 있는 것도 있지만 이거 같이 붙어 있는 거라서 잃어버릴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 이런 블라우스 하나 있으면 정말 다양한 코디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입어보고 또 이 똑같은 블라우스로 다른 코디를 한번 해볼게요. 아까와 같은 블라우스 코디라면서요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아까 그 블라우스 위에 이렇게 깜쪽같이 트위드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두께감도 있다 보니까 그냥 이 위에 입어도 그냥 탁 안정감이 느껴지고 따뜻해요. 그리고 여기 앞에 귀여운 주머니 포켓 포인트까지. 또 옆에서 봤을 때도 그렇게 부해 보이지도 않아서 좀 짧은 기장인데도 전체적으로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오히려 하체 통통이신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좀 검정 스타킹을 딱 신어주시고 이렇게 원피스에 포인트를 준다면 조금 더 고급스럽고 좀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조금 귀여운 트위드의 아우터를 걸쳐도 코디하시기 쉬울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제 겨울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필수템, 이 폴라 아이템을 들고 왔어요. 이제 목폴라를 이렇게 저는 접어서 입었는데 훨씬 더 기장이 있는 편이고 또 이제 되게 부드러워요. 진짜 촉감이 계속 만지고 싶을 정도로 너무 부드럽고 기보라서 이거 하나 입어도 굉장히 따뜻하고요. 저는 이제 목폴라 이 비침이 없어서 너무 입기 좋은데요. 목폴라에 기장이 아주 낙낙한 코듀로이 블루 바지를 입어봤어요. 밴딩도 되게 짱짱하고 걸을 때마다 이 촉감이 너무 좋은데요. 이 기모 목폴라 티에 완전 다른 분위기의 코디를 해올게요. 오늘은 겨울 코디답게 코듀로이 제품을 정말 많이 보여드렸어요. 근데 이번에는 전체 코듀로이의 원피스와 한번 코디를 해봤는데요. 이 소재 자체가 살짝 투박할 수 있는 소재지만 이 원피스는 이 원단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라인이 잡혀 있어서 훨씬 더 날씬해 보이고, 원피스를 이렇게 잘못 입으면 통허리 같다 아니면 무골반 같다 이런 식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오히려 골반이 없는 분들도 골반을 만들어주는 그런 라인인데요. 옆에서 보면 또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또 실용성도 담았고, 옆에서 봤을 때도 라인이 딱 잡혀 있어서 뱃살 통통이나 아니면 좀 이렇게 허리가 좀 컴플렉스다 하시는 분들도 딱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이렇게 롱부츠에 코디를 하셔도 되고, 단아한 운동화, 캐주얼이다 보니까 신발도 코디하기 쉬울 것 같아요. 롱한 기장의 아우터보다는 저처럼 이렇게 짧은 기장을 아우터를 입으면 좀 귀엽고 덜 답답해 보이고 좀 러블리하면서도 둔해 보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롱한 것보다는 이렇게 숏 아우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오픈 카라 형식의 꽈배기 니트인데요. 꽈배기가 좀 잘잘하게 들어가 있어서 또 다른 분위기의 니트예요. 그리고 이제 컬러 보세요. 겨울에 뭔가 겨울 여신 같은 이렇게 화이트만큼이나 이런 컬러를 입을 때 얼굴이 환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세상 편한 팬츠예요. 밴딩도 보시면 쫙쫙 굉장히 편하고요. 니트 소재만큼 되게 부드럽고 따뜻해요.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오늘 이제 팬츠들이 굉장히 하체 통통을 위한 와이드 팬츠들이 많아서 굉장히 기쁜데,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다리도 길어 보이고 전체적으로 환한 느낌의 코디를 했는데도 전혀 부해 보이지 않지 않나요? 아까 똑같은 상의이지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죠? 전에 코디는 캐주얼하면서 조금 편안함을 추구했다면 이번에는 블랙으로 살짝 무게감을 줬어요. 그렇지만 또 이렇게 환한 컬러에 포인트를 줘서 이렇게 얼굴은 환해 보이되 좀 하체 통통이신 분들을 커버함으로써 날씬해 보일 수 있는 코디를 해봤어요. 이렇게 아까와 똑같은 상의, 그리고 얘는 뽀글뽀글한 이 아우터를 걸쳐봤는데요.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고 또 놀랐던 게 되게 가벼워요. 따뜻한데도 가볍고 이 안에도 이렇게 안감이 잘 돼 있어서 이거 하나로도 충분히 추위를 보완할 수 있다는 거. 이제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했을 때 똑같은 옷이지만 굳이 쇼핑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다양하게 코디를 한다면 굉장히 왜 나는 옷이 없어 이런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